할렐루야. 옆에 사람하고 인사합시다. 당신은 우리 교회 1등 교인입니다. 한 번 더 하시기 바랍니다. 시작. 대개 1등 하는 사람들 보면은 항상 잘 참석하잖아요. 결석도 안 하고. 주일날만 나오는 교인은 제가 사실 말하려고 그럴 때 당신은 진짜 교인입니다라고 생각하다 보니까 그럼 안 온 사람은 가짜란 말이냐 이런 말이 나올 것 같아서 오늘 저녁 참석한 사람은 1등 교인이고 참석 안 한 분들은 그 다음엔 여러분들이 알아서 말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44년을 목회를 하고 작년에 은퇴했습니다. 36년간 뉴욕 한인 제일교회를 개척하고 담임하고 그 다음에 2대 목회자에게 물려주고 은퇴했습니다. 은퇴하고 나서 여러 달을 지나다 보면서 생각을 하는데 껄껄껄 하는 그런 노래만 부르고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내가 다 열심히 목회할 걸. 내가 다 열심히 성경을 좀 더 많이 연구할 걸. 내가 좀 더 아픈 성도들을 좀 더 많이 심방할 걸. 더 많은 사랑을 좀 줄 걸. 저희 아내가 참 많이 아픕니다. 내가 아내가 아프지 않도록끔 어떻게 좀 많이 좀 도와줄 걸. 제가 손자가 6인데 애들이 다 많이 컸어요. 그래서 1년에 한두 번씩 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제가 워낙 바쁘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손주들을 만나도 그냥 멀뚱 할아버지 왔어요 하고 끝나는 겁니다. 내가 이 아이들을 어렸을 적부터 좀 자주 만날 걸. 같이 좀 데려오기도 하고 나도 거기 가서 며칠씩 있기도 하고 그랬으면 참 얼마나 좋았나. 그러면서 이런 생각 저런 생각 하다 보니까 껄껄껄 하면서 그런 생각을 지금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지나고 보면 그런 생각이 들게 돼 있습니다. 근데 그 당시 목회할 때는 저는 제 나름대로 야, 박 목사야, 너는 지금 잘하고 있는 거야. 너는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 거야. 이런 생각을 제가 저한테 많이 하면서 하루하루 1년, 2년 그렇게 목회를 했습니다.
근데 지나보니까 다 끝나고 나와서 보니까 야, 더 할 수 있었는데. 예를 들어 잠 6시간 잔다면 1시간 좀 덜 자고 할 수 있었을 텐데, 내가 좀 다른 거 하지 아니하고 좀 더 찾아갈 수 있었을 텐데, 더 많은 대화를 나눌 수 있었을 텐데 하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어느 남편이 갑자기 돌아가셨어요. 부인이 말하기를 남편이 이렇게 갑자기 갈 줄 알았으면 있을 때 내가 좀 잘해줄 걸. 여러분에게 믿음 생활에 주어지는 기회가 주어졌을 때 여러분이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아, 내가 좀 더 열심히 할 걸. 내가 그때 30대, 40대, 50대, 60대 내가 좀 더 열심히 좀 할 걸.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스로가 생각하기를 나는 열심히 하는 거야. 나만큼 열심히 하는 사람 누가 있어? 한 여자 자매가 신부님에게 고해성사를 했습니다. 천주교는 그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가가지고 그 고해성사 하는 데 들어가가지고 이 자매가 이렇게 말합니다. 신부님, 제가 길을 나서면 남성들이 저를 쳐다보다가 넘어지기도 하고 다치기도 하고 그럽니다. 제 얼굴이 워낙 미모라서 그런 것 같은데 제 얼굴이 잘생긴 것도 죄입니까? 만약에 그렇다면 내가 어떻게 고해성사를 해야 됩니까? 대답을 해야 되니까 신부님이 그 고해성사하는 분하고 자기 사이에 있는 이 커튼을 살짝 이렇게 좀 쳐서 치우고 쳐다봤더니 그러고 나서 하는 말이, 자매님, 얼굴이 잘생겼다고 생각하는 건 착각입니다. 착각이 죄입니다. 우리는 착각 속에서 살아가는 경우들이 너무 많아요. 조금 전에 제가 박 목사야, 너는 그만큼 하는 건 잘하는 거야. 열심히 하는 거야. 그 정도면. 왜 이런 생각이 들어오게끔 되었느냐는 겁니다. 아니면은 너 좀 더 할 수 있잖아. 넌 좀 더 할 수 있잖아. 내일은 좀 더 해. 왜 이런 생각은 들어가지 않았느냐 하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목사인 경우에 흔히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나만큼 성경 지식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나. 나의 신앙의 삶이 그리고 내가 하는 이 설교가 얼마나 참 1등 설교가인데, 예?
내가 얼마나 목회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렇게 생각하고 착각 속에 있는 목사들이 많이 있어요. 제가 목사들을 많이 압니다. 감리교 교단의 책임자도 있었고 또 이 주변에는 많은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면서 보면서 느끼는 것이 있습니다. 저도 부족하지만 저 친구는 더 할 수 있었는데, 저 친구는 좀 목회 좀 뭡니까? 그냥 목회만 좀 했으면 좋을 텐데, 그런 경우를 너무나 많이 봅니다. 목회도 잘 하지 않으면서 스스로가 말하기를 나는 1등 목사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제가 가까이에서 우리 풍산 목사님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분은 목회하는 것 이외에는 도대체 밥 먹자 해도 나타나지도 않아요. 오직 목회, 목양 일념, 목회만을 위해서 끝까지 해야 되는 이런 모습을 참 옆에서 보고 있습니다. 아, 참 좋다. 다른 길로 가지 않는 그런 모습, 흔하지 않는 목사의 모습입니다. 근데 교인들은 잘 몰라요. 우리 목사님이 어떤 분인지를 잘 몰라. 모르고서 그냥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이 정도면 정말 최고의 목사인데도 불구하고 모르는 경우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저는 장로님들도 많이 압니다. 어느 장로님은 저분은 어떻게 장로님이 됐을까? 아, 저분은 정말 참 대단하신 장로님이시다. 근데 그런 분들 정말 형편없는 믿음 생활하는 장로님 입장에서도 뭐라 그러냐면은 나 정도면 얼마나 열심인데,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는 얘기예요. 이런 착각 속에서 우리는 신앙생활을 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오늘 성경 말씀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결론적으로 말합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너는 선한 청지기가 되라. 그런 말이에요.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첫째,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다는 얘기입니다. 아니, 요즘 평균 나이가 남자들 보통 한 80 정도 된다 그래요. 그래서 노인 상조회에서 1년에 뭐 한 20 몇 명 평균 돌아가시는데 그분들의 평균 나이가 뭐 한 80 정도 남자분들이 된다 그럽니다. 80이니까 난 아직 50대니까 30은 더 살 수 있을 거다. 그렇습니까? 아니지요.
어제 한국 뉴스를 보니까 완주가 어딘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 전라도 쪽에서 가고 있던 4대 터널? 거기서 차 30에다가 충돌했죠. 예? 근데 그 중에 질소를 실은 그 큰 컨테이너 트럭이 부딪히는 과정에 불이 나가지고 5명인가 죽었다. 그리고 50몇 명이 중경상을 입었다. 근데 벌써 시간이 많이 지났으니까 더 죽었는지도 모릅니다. 그 5명 죽었다는 사람들의 신원이 밝혀지진 않았지만은 아마도 내일쯤 알겠습니다만 혹 50대가 혹 40대가 혹 60대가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분들은 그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아, 나는 아직 멀었어, 죽을 때는. 근데 안 그래요. 어제라는 시간은 우리가 생각하기를 지나간 시간으로 봐야 되고, 내일이라는 시간은 나의 시간이 아닙니다. 나에 대한 시간은 지금이라는 시간밖에 없습니다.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웠다 그랬는데 사실은 만물의 마지막이 지금이라는 말과 다를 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해서 내가 헌신하고 내가 봉사하고 내가 충성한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내일 하겠다가 아니고 바로 지금 오늘 여기에서 내가 주님 앞에 고백할 거 있으면 고백하고 헌신을 약속할 것은 약속하고 오늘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왜? 만물의 마지막이 오늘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들 가운데 다 내일 멀쩡히 살아있을 수도 있습니다만, 그러나 그 내일은 하나님이 주시는 시간이에요. 내가 할 수 있는 시간은 바로 지금이라는 시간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로 뭐라고 그러고 있느냐? 너는 청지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어떤 청지기냐? 선한 청지기가 돼야 한다는 겁니다. 청지기라는 말은 오이코노스라는 헬라어에서 나온 말인데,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은 굴뚝 청소부 같이 오물을 뒤집어 쓰면서 각종 낮고 천한 일을 하는 것이 이게 청지기예요. 절대적으로 청지기라는 말은 주인이라는 말이 아닙니다. 가장 낮은 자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날 이것이 이상하게 변해가지고 일꾼들이 노조를 만들어가지고 정치화 권력화하고, 예? 가장 힘이 있는 대통령이라고 하는 분은 가장 청지기 중에서 최고의 청지기가 돼야 되는데, 장관도 최고의 청지기가 돼야 되는데, 그래서 minister라는 말을 쓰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저들은 최고의 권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청지기가 청지기가 되지 아니하는 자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청지기로 삼으셨습니다. 너는 청지기다. 근데 네가 청지기로서 일을 할 수 있을 만한 능력을 내가 네게 주었다. 10절에 보니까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은사를 주셨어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신 은사는 목사님이 알기 때문에 아무개 장로님, 아무개 권사님, 집사님 이 일 하셔, 저 일 하셔, 일을 맡기는 겁니다. 그의 달란트를 알기 때문에, 그의 능력을 알기 때문에, 그가 받은 은사가 뭔지를 알기 때문에 목사님이 사명을 주는 것입니다. 이 사명을 받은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늘의 말씀에 가장 중요한 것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뭡니까? 정신을 차리고, 7절 말씀이죠. 근신하여 기도하고, 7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정신을 차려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 다음에 근신하라, 말과 행동을 삼가 조심하면서 기도하라는 말입니다. 기도하는데 부도수표를 날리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정말 정신을 바짝 차린 가운데 말과 행동을 삼가면서 꼭 해야 될 말을 하나님 앞에 하라는 그런 말입니다. 뭐 기도니까 그냥 이렇게 해주시면 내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주셨는데도 그렇게 안 해요. 근신하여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라 그럽니까? 사랑하라. 뜨겁게 사랑하라. 뜨겁게. 뜨겁게 사랑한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사랑할 수 없는 사람마저도 사랑하라는 얘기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서로 미운 사람들이 서로 있잖아요. 제가 미워하는 사람이 저쪽에 앉았으면 거기 안 앉고 이쪽에 앉습니다. 저 친구가 저기 앉았네? 그럼 나 저쪽에 앉아 있습니다. 교회는 나오긴 했는데 원수처럼 지내는 그런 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성경은 그런 사람들까지도 사랑하는 것을 뜨겁게 사랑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의 시초는 대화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렇죠? 대화에서부터 사랑이 시작합니다. 시어머니와 며느리 사이가 별로 좋지 않는 경우가 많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대화가 없어서 그래요. 시어머니가 며느리를 얼마나 사랑하는데요. 여기 며느리들 아세요? 시어머니가 얼마나 나를 사랑하는지. 근데 대화가 없으니까 세상에 나를 가장 미워하는 사람은 시어머니라 그래. 천만의 말씀입니다. 왜 두 사람 사이에 대화가 없으니까 이 시자가 정말 형편없는 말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며느리들은, 시어머니를 싫어하는 며느리들은 시금치를 안 먹는다 그러잖아요.
또 아무리 성경을 잘 읽고 믿음이 좋다 하더라도 시어머니하고 관계가 나쁜 며느리는 시편을 안 읽는데. 왜 그렇습니까? 대화의 부족에서부터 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사랑을 하긴 하는데 뜨거운 사랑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아니, 부부간에만 뜨거운 사랑하는 건 뭐 그게 사랑입니까? 아니잖아요. 성경은 원수까지도 사랑하라 하는 것처럼 상종할 수 없는 사람까지도 사랑하는 그런 사랑, 이런 사랑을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주셨어요. 각각 은사를 주신 그 은사 중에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사 중에 최고의 은사가 있는데 뜨겁게 사랑할 수 있는 은사를 주신 거예요. 여러분에게도 지 은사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어떤 은사? 뜨겁게 사랑하는 은사. 아무리 시어머니가 싫다 하더라도 대화를 통해서 사랑을 회복하는 이러한 모습들이 있어야 됩니다. 나는 이 동산교회에 뜨겁게 사랑하는 성도들, 그래서 죄를 덮는 그러한 사랑이 있는 축복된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또 성경은 뭐라 그럽니까? 여기 9절에 보니까 서로 원망 없이 대접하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원망 없이 대접하라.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먼저 대접하는 것이 원망 없이 대접하는 겁니다. 저 친구는 밥을 한 번도 안 사. 기분 나쁜 친구야. 그럼 그 사람 대접을 안 하잖아요. 내가 만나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입니까? 만났다면 커피 사주고 만났다면 밥 사주고 그런 사람은 내가 만나기 좋아해요. 안 그래요? 여러분들 안 그래요? 근데 만나자고는 했는데 만나고만 하면은 커피도 안 사고 밥도 안 사요. 돈은 나보다 많은 것 같은데. 그러면 어떡합니까? 이 속에 원망이 쌓이는 겁니다. 예? 원망이 쌓이면서 그 다음에 더 이상 대접하고는 거리가 멀어져 버립니다. 그런데 각각 은사를 받은 그 은사가 내 속에 있는데 선한 청지기에게 있는 그 은사로 할 수 있는 것이라면은 원망하는 사람까지도 대접할 수 있는 이러한 모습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선한 청지기예요. 우리는 모두가 다 청지기로서 이 땅에 왔는데 악한 청지기가 있고 선한 청지기가 있는데 우리들에게 마지막 때 부탁하는 것이 있다 할 것 같으면은 베드로 사도는 너는 선한 청지기가 되어야 한다. 마지막 때가 가까이 왔는데 정신 차리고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봉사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봉사란 쉬운 게 아니죠. 어려운 게 봉사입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봉사입니까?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신앙생활 많이 한 분들이 더 이상 해석을 붙인다는 것은 군더더기에 불과합니다. 여러분이 선교회에서 각 구역에서 각 어떤 모임에서 무슨 문제가 있을 때마다 먼저 일어나서 뭔가를 할 수 있는 이런 사람, 이게 바로 봉사의 사람입니다. 끝까지 교회 남아서 불도 다 끄고 갈 수 있는 사람. 여긴 교회가 크니까 불 끄는 사람도 많아야 될 것 같아요. 우리 교회 같은 경우는 작으니까 한 사람만 있어도 되는데 목사도 있고 전도사도 있는데도 어떤 때 보면 불이 막혀 있고 그냥 그대로 가버렸어요. 담임 목사가 다 불 끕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봉사에 대한 정신이 희박한 겁니다. 내가 교회를 위해서 뭔가 봉사를 해야 될 텐데, 오늘 예배 마치고 나서 내가 이 교회를 위해서 뭔가를 봉사해야 될 텐데 뭘 할 수 있을까? 선한 청지기는 그거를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걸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입니다. 근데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5가지라고 하는 이 사실들을 가만히 볼 때 이 일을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이 많은 것들을 성경을 말하고 있습니다. 11절 말씀 우리 같이 읽을까요? 11절 시작. 아멘. 만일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저분은 어떻게 저런 일을 저렇게 할 수 있을까? 그분이 나보다 건강해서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분이 나보다 시간이 많이 있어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분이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은 믿음인데, 바로 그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하는 그 믿음, 바로 그 힘이라는 사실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내가 남보다 지혜로운 것, 내가 남보다 봉사를 더 많이 하는 것, 내가 남보다 더 많은 사랑을 하는 것, 그것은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힘으로 내가 한다는 얘기입니다. 새벽에 일어나기가 힘들지요. 근데 일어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내 힘이 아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하는 거야. 그러면 일어나요. 내 힘으로는 못 일어나. 뭔가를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바쳐야 되는데 돈이 아까운 사람이 안 아까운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근데도 내가 이것을 더 많이 할 수 있는 것은 그에게 있는 믿음 때문인데, 그 믿음이란 하나님의 주시는 힘에 의한 믿음이에요.
헌신을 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 시간, 내 물질, 내 정성, 내 모든 것을 깎고 깎고 깎고서 주님 앞에 더 드리는 거 아닙니까? 더 바치는 거죠. 시간도 바치고 물질도 바치고 또 나가 하는 모든 재주도 바치는 이 모든 것, 이게 헌신 아니겠습니까? 내 것이 얼마나 아깝습니까? 근데 아까움에도 불구하고 할 수 있는 것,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힘이 그에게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습니다. 여러분들은 선한 청지기입니까? 선한 청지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껄껄껄 했다 그랬잖아요. 근데 은퇴하고 났으니까 이제 더 이상 목회를 안 하니까 교인들 심방할 일도 없고 목회를 더 잘하라고 할 이유도 없잖아요. 근데도 뭔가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교회 안에서는 뒤에 멀쩡히 앉았다가 그냥 가버리는 사람이 아니고 성가대에서 제가 씁니다. 제가 노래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성가대 일찍 와 성가대 연습하고 성가대 예배 마치고 또 성가대 연습하고 그러고 이제 갑니다. 하나님이 내게 해주신 은사, 내가 은퇴한 이 교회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뭐냐? 아, 나는 성가대를 함으로써 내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내 인생이 돼야 되겠다. 그래서 우리 성가대 중에 제가 제일 나이가 많은데 성가대석에 딱 앉아서 있습니다. 제가 목사님 아들로 컸어요. 우리 아버지는 충청도 공주를 중심으로 해서 목회를 했는데 1950년대 6.25가 끝난 다음에 한국의 시골 교회는 너무너무 약했습니다. 먹을 것이 없어요. 그 집에 아이들은 그냥 5, 6명, 7, 8명 있잖아요. 저희 집도 8이에요. 심지어 어떤 교회를 갔더니 교회에서 장로라는 사람이 우리 아버지 전도사님, 전도사님 가세요. 우리는 당신들 먹여 살릴 수가 없으니까 가세요. 그래가지고 짐 싸갖고 이사를 와가지고 감리교회는 파송제예요. 가라 그러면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한 달 동안 옆에 가만히 있다가 다른 데로 갔던 그런 적도 있어요. 학교 월사금을 내야 되는데 시골 교회 목사가 돈이 있어야죠. 근데 그 당시 50년대 선교사들이 다니면서 그 어려운 목회자들, 아이들은 많고 어려운 목회자들 집에 닭을 몇십 마리씩 사줘요. 돼지도 사주고 염소도 사주고. 그래가지고 닭을 막 키워가지고, 예? 거기서 알을 내가지고 장할 때마다 몇 구름이 사가지고 이제 가서 돈을 만들어 오고 이제 그런 겁니다.
저는 선교사들한테 그걸 보면서 제가 컸어요. 그래서 제가 은퇴하고 나서 선교회를 하나를 조그만 걸 조직해서 내가 하는 선교회는 뭐냐? 교회처럼 몇십 명이 가가지고 뭐 이렇게 선교지에 가서 뭐 이렇게 하는 선교회가 아니고, 현지에서 제가 어렸을 때 우리 아버지가 힘들어하던 그 목회자처럼 현지의 어려운 그런 목회자들을 찾아서 그 사람들의 생활비 얼마를 주는 그런 일을 해야 되겠다. 제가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붕사 목사님이 저를 그거를 보시고 우리 교회도 좀 돕겠습니다 해서 도와주신다 그래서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웠습니다. 우리 무언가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은퇴를 하지 아니하고 이 교회에서 봉사하는 성도라면은 목사님의 말씀을 따라서 내가 할 일이 무엇인가를 찾아서 착각하지 말고 주시는 명령에 순종해서 그 일을 정말 잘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 생활을 해야 됩니다. 만약 은퇴하고 나서 할 일이 없고 그렇다 할 것 같으면은 꼭 그 나름대로의 자기의 할 일을 또 찾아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근신하여 정신 차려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응답을 주시고 이거 해라, 이렇게 해라, 겸손하게 받은 다음 충성스럽게 그 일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믿음 생활을 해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기 때문입니다. 선한 청지기가 돼야 되기 때문입니다. Dongsan Church, 오늘 Dongsan Church 교인들 중에서 1등 교인 되시는 여러분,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웠어요. 선한 청지기처럼 이 교회가 여러분에게 요구하는 것에 아멘 충성하시는 그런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부족한 종을 이 귀한 제단에 불러주셔서 말씀 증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Dongsan Church가 웨스트체스터 지역에 참 중심이 되는 교회로서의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시고 세우신 목사님을 중심으로 온 교인이 하나가 되어 한 세대를 이끌어가고 한 지역을 이끌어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믿음의 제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참석한 사랑하는 성도들 주님 기억해 주시사 저들의 가정이 평안하게 하시고 저들이 하는 일터가 든든하게 하여 주시고 이 제단에서 믿음 생활하며 나갈 때에 먼 훗날 걸걸하지 아니하도록 매일매일 충성을 다하는, 최선을 다하는 귀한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